자, 이 대 이 경기부터 먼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밑! 자, 일단 석종태 선수가 골밑 슛을 실패했고요.
네. 자, 이 대 이기 때문에 공간은 상당히 넓고요.
정연우 레이업 득점!
와우. 프리즘이 두 명의 외곽 자원들이고요.
네.
블랙라벨은 두 명의 big man입니다.
그렇죠. 자, 석종태 선수도 일단 post up 능력이 있는 선수긴 합니다만 bumping이 지금 두 번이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post up보다는 face-up을 선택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low post보다는 elbow 터치고요.
네. 자, 블랙라벨은 이제 박민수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two big을 오래 쓰진 않았네요.
어우, 들어오자마자 석점포.
와우. 자, 어쨌든 벤치에서 출발을 해서 첫 번째 슛이 들어가게 되면 네, 상당히 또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죠.
네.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원훕 리그는 박민수 선수가 오늘이 처음이에요.
그렇죠.
네.
루키입니다, 루키. 자, 두 점이었죠.
자, in and out.
네.
자, 리바운드 따냈고요. 자, 그대로 two-man game 다시 한번 올라가요.
어, 또 쏘네요.
오!
와우.
석점 두 개째.
어, 기회가 나면 지금 바로바로 올라갔는데 일단 초반부터 hot hand인데요.
이게 조현일 해설위원이 이야기하는 heat check예요, 지금.
네, 맞습니다.
자, 라인 밟고 long two 짧았습니다. 자, 육 대 이의 스코어 높게 띄웁니다.
야, 와!
골밑. 와! Block shot! 정연우!
오. 그리고 디켐베 무톰보 세레머니까지.
네.
네. 네, 박민수 선수가 이제 피바 대회를 많이 치르고 왔기 때문에 <laughs> 일단 초반에는 저럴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네. 다시 올라가요. 이번에 약간 길었고요. 롱 리바운드 라인 근처 살려냈습니다.
자, 바로 올라가도 됩니다, 이거는.
네. 자, 다시 빼줬고요. 왼쪽 돌파. 레이업 안 들어갑니다.
아, 안 들어갔어요.
자, 리바운드 임원준 선수가 따냈습니다.
네. 자, 일 대일 하겠네요.
네. 자, 왼쪽 뚫어냈어요.
아.
파울입니다.
그렇죠. face-up을 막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네.
폭발적인 first step을 자랑합니다.
그렇죠. 전반전 초반의 분위기를 잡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자유투 성공시키는 정연우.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육 대 사의 스코어.
자, two man 게임이죠.
갑니다. 높게 뛰었어요. 살짝 걸렸고 석종태 한번 bumping 다시 잡았습니다.
어우.
골밑 성공.
야. 손이 끈적해요.
네.
네, 이게 이제 기름손이었더라면 놓치겠죠.
흘리는 거죠.
맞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이제 glove hand, 끈적한 손을 가지고 있는 선수죠.
자, 현재 스코어는 팔 대 사. 자, Dale Samuels 선수가 들어왔고요. 사십오 도에서 정연우의 석점 짧았습니다.
어.
리바운드 데일이 다시 건져냈고 shot clock은 십삼 초.
오, 쏘네요.
외곽에서 직접 올라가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바로 face-up으로 전환을 해버렸죠.
네. 어, 속였어요. 열립니다.
어우.
펌프 fake 벗겨냈고요. 주는 척하고 마무리 득점.
와. 확실히 two-man game의 완성도가 아주 훌륭합니다.
네. 지금 블랙라벨 팀 득점이 십 득점인데 박민수 선수 혼자서 팔 득점 넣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또 벤치에 출전을 해서 폭발적인 득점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전반전 일 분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바운드 패스 연결, 골밑 성공.
아우. 야, 지금은 정연우 선수의 포켓 패스라고 하잖아요.
네.
와, 바운스 패스가 아주 훌륭했습니다.
지금은 뭐 거의 속주머니에다가 쏙 넣어주는 느낌으로 패스 잘 줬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아, 안 맞았죠.
아, 사인이 맞지 않았어요.
네. 그나마 다행이고요.
그나마 괜찮죠.
맞습니다.
네. 근데 손 맞고 굴절되면서 paint zone 안에 떨어진다.
아, 그러면 저도 넣을 수 있어요.
이러면 정말 치명적이거든요. 네. 아, 확실한가요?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파울이네요.
빠르게 올라갈 때 파울입니다.
네. 역시나 이제 slasher 돌파를 잘하는 선수기 때문에 저렇게 슈팅 파울을 많이 얻어냅니다.
네. 십 대 육의 스코어에서 정연우의 자유투 two shot. 일 구는 실패. 이 구는 들어갔습니다. 자, 프리즘은 윌프레드 선수가 들어옵니다.
프리즘은 현재 다섯 명을 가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네, 훨씬 로테이션을 풍부하게 쓸 수 있고요.
그렇죠. 네. 어, 지금 데일 선수의 수비가 타이트한데 석종태 이겨냅니다.
와. 근데 석종태 선수가 저런 장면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네.
네, 빅 맨이지만 기술이 상당히 좋고 볼 handling도 훌륭합니다.
그렇죠. 자, 십이 대 칠입니다. 자, 윌프레드. 왼쪽 bumping.
아우.
오!
야, 하도현 선수가 밀리네요.
워낙에 하체만 봐도 좀 땅땅하잖아요.
그렇죠.
네.
과거에 이제 그 케이비엘에서 뛰었던 디온테 버튼이 좀 생각나지 않나요?
어, 그러네요.
네.
예. 초록색 유니폼만 입고 있으면 <laughs> 네.
<laughs> 딱 버튼인데요. 아, 우와, 오우, 아,
와, 나이스 패스! 오! 와, block이에요. 그리고 득점까지.
이게 one hoop이거든요.
네.
네, P block 당하고 수비 리바운드를 잡게 되면 바로 올라갈 수 있고요.
와, 완전 지금 chase down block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은 블락을 먼저 하고 접촉이 있었기 때문에 파울이 안 불린 거예요.
네? 그렇죠. 박민수 그대로 올라갑니다.
오, 네.
약간 길었고요.
아, 유니폼을 잡았죠?
예.
윌프레드 선수가. 아, 치열한데요?
네. 자, 십이 대 십일입니다.
자, 지금 네, 볼 스크린 왔네요. 아, 반대네요.
오른쪽 뚫어냈어요. 오.
오, 파울.
자, 자유투 두 개를 만들어내고 있는 박민수 선수입니다.
스크린을 거절했죠.
네.
네, reject 스크린을 한 이후에 스크린을 활용하지 않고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자유투 일 구 성공시키는 박민수. 이 구도 모두 성공시켰습니다.
네, 박민수 선수도 자유투는 백보드를 활용하는 대표적인 선수죠.
자, 이 네. 그리고 프리즘은 이 육 초의 시간을 위해서 임원준과 정연우가 들어왔고요. 임원준 들어갑니다. Fadeaway! 림 바깥쪽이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십사 대 십일. 오, 경기 재밌네요.
아, 그렇습니다. 이 대 이 게임은 좀 일방적으로 가는 경우에 빈도가 높았는데, 아, 오늘은 아주 치열하고 재밌네요.
네. 자, 후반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Erase the pain. I guess I had a lot of growing up to do. Give me one more chance to make you mine. One more dance to last all night. One more dream, can't you see that you'll never find someone like me? You'll never find someone like me. One more chance to say I love you. One more chance to say I do.
자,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네.
자, 프리즘의 공격이고요.
자, 왼쪽을 좋아하는 선수죠.
윌프레드 레이업 안 들어갔습니다.
어휴. 아, 백보드 안 맞았, 지금 림은 안 맞았거든요.
그렇죠. 높게 뛰었는데 파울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경기 전에 박민수 선수 만나봤을 때 그 룰에 대한 적응을 빨리 해야겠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피바 대회까지도 많이 출전을 했기 때문에 저런 상황에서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죠.
네. 약간 이제 관성이에요.
맞습니다.
살짝 띄웠는데요. 펌프 페이크 이후에 골밑 득점 and one.
이야, 오! And one입니다.
네.
야, 박민수 선수의 저 패스가 진짜 센스가 넘치는 거죠.
음.
네.
자, 추가 자유투 성공시키는 하도현 선수고요.
<laughs> 이게, 이게 헷갈릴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예.
박민수 선수 조금만 더 하면 울겠는데요. <laughs> 어휴.
<laughs> 자, Robbie Pollard 선수고요. 외곽으로 kick out.
자, 어, step back.
어, step back이에요. 올라갑니다. 라인 근처 라인 라인.
오, 살렸어요, 살렸어요.
어, 살렸고요. 자, 공 반대로 갑니다.
아하.
시간은 이 분 이십육 초 후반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저런 hustle은 굉장히 보기 좋죠.
네.
네, 농구의 꽃 아니겠습니까? 오.
어, handoff fake. 자, 외곽으로 갑니다. 다시 한번 two-man game 바운드 패스!
이야.
골밑 성공!
아, 롤.
약간 입 벌려 패스 들어간다.
그러니까요. 네, 식도 패스.
약간 이런 느낌이죠. 네.
그러니까 지금도 다이브에 들어가는 그 타이밍과 저 바운스 패스를 주는 타이밍이 너무 훌륭해요.
저게 사실 잠깐이라도 늦으면 저 패스 막히거든요.
막히죠. 네.
예. 자, 그대로 올라갑니다.
네.
자, 석점은 실패.
자, 드리블 pull-up이었고요. 아, 프리즘이 지금 반등을 해야 되는 시점이죠.
자, 십구 대 십일의 스코어입니다. 오른쪽 사십오 도 two-man game. 빠르게 올라갑니다. 오!
음.
이거 landing 공간을 주지 않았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Landing spot. 네, landing이람 함은 이제 발을 착지할 수 있는 공간을 주지 않았다는 게 심판의 판단이었고요.
예. 십구 대 십일의 스코어에서 다시 경기가 진행이 되겠고요.
네, three shot이었죠.
네. 자, 뒤에 일 구는 성공. 이 구도 성공. 확실하게 좀 잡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죠?
네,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네. 참 해설이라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설레발의 법칙이죠.
예.
<laughs>
<laughs> 자, 이십일 대 십일입니다.
자, 다이나믹한 two-man game이 나와야 되는데요.
자, 임원준 선수인데요. 다시 베이스라인 공략 한 차례 뚫어냈고요.
어, 지금도 석종태 선수의 수비가 상당히 훌륭했죠.
네. 자, two-man game입니다. 스크린 타고 들어가면서 바운드 패스. 골밑.
오!
오!
아우,
자, 지금
다행입니다.
어, 괜찮아요?
그래도.
예.
네, 허리랑 등부터 떨어지지 않았거든요.
예.
자, 지금도 이제 블랙라벨의 two-man game에 결국 당했고, 여기서 석종태 선수의 이제 fake에 속았는데, 어우, 그래도 다행입니다.
네. 음. 그럼요.
네.
자, 자유투 일 구는 실패하는 석종태 선수입니다.
네, 다른 삼 대 삼 대회와 다르게 two shot입니다.
네. 이 구는 성공. 그러니까 원후만의 매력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이미 이쯤 되면은 많은 농구 팬들이 되게 매력에 흠뻑 빠져있을 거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자, 일 분 삼십칠 초. 자, 정연우 선수와 데일 선수가 들어온 프리즘이고요. 오른쪽 돌파합니다. 한 박자 빠르게 올리면서 자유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파울을 굉장히 많이 잘 얻어내는 유형이죠.
네. 정연우 선수의 자유투. 음, 일 구는 실패. 이 구는 성공했습니다. 자, 열 점 차 간격으로 벌어져 있는 양팀의 맞대결. 일 분 이십여 초 남겨두고 있습니다.
오, 쏘네요.
자, 석점은 안 들어갔고요. 리바운드 데일입니다. Dale Samuels. 어, 일단 막아냈고요.
야,
걸렸어요. 바로 가도 되죠? 살짝 전달했고요. 골밑 성공.
예. 아, 석종태 선수는 지금 이 경기가 원후의 첫 번째 출전인데 룰을 정확하게 숙지하고 있어요.
네. 그렇네요.
네.
자, 스크린을 요구했고요. 자, 다시 한번 shot clock 육 초. 그대로 올라갑니다.
오, 박민 선수가 워낙 운동 능력이 좋고, 예, 그리고 또 포지션 대비 뭐 리바운드 능력은 아주 훌륭합니다.
네. 그럼요. 자, 오십칠 점 사 초. 자, 하도현 왼쪽 빼줬고요. 자, shot clock 확인했습니다. 다시 그럼 크로스오버.
어, 자존심 대결이에요.
어, 긁어냈어요. 빠르게 올라갑니다. 오, 이게 어우, 들어갈 뻔했어요.
와우. 네.
자, 삼십여 초 남겨두고 있습니다. 돌파하면서 뱅크 shot 득점.
네. 굳이 깊게 들어가지 않고, 네, 백보드를 활용한 아주 훌륭한 mid-range jumper였고요.
네. 안쪽으로 backdoor cut-in.
네. 오, 조심해야 돼요.
오.
Big man들의 롤 동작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자, 저렇게 paint zone에서도 많은 득점을 올립니다.
네. 그러니까 저런 부분들이 그 앞서 경기 전에 이야기했던 이제 조직적인 부분들 중에 하나거든요.
네, 맞습니다.
눈빛만 봐도 아는 그런 부분 있잖아요.
그렇죠.
자, 일단 윌프레드가 두 점을 만회했습니다.
자, 두 명의 big man이 뛰고 있는 블랙라벨. 석종태 올라가요. 오!
이야,
와, 석종태 선수가 석점까지 터뜨립니다.
볼 핸들링이 좋아요.
네.
네.
자, 펌프 fake 벗겨내면서 일단 두 점.
아우. 네, 멋진 up and under가 나왔죠.
네.
확실히 윌프레드 선수는 왼쪽을 엄청나게 선호하네요.
좋아해요. <laughs> 그러네요. 자, 지금 이제 시간이 그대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이 대 이 맞대결에서는 이십구 대 십팔로 블랙라벨이 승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초반은 접전 양상이었는데 two-man game의 완성도에서 예, 한두 수 위 기량을 과시하면서 기분 좋게 승리를 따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블랙라벨이 또 귀중한 승점 석점을 기록하게 됐고요. 조금만 쉬었다가 일 대 일 맞대결로 돌아오겠습니다. 농구리그는 역시 원우!